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오일 토요일이고요. 음력은 구월 이십일, 일지는 신축일이라고 소의 날입니다. 날짜 안 보고 이사는 둘째 날이며, 약사로는 천구백육십삼 년 제오 대 대통령 선거 박정희 씨 당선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석양강촌의 고객실기라 이 말씀인즉슨 해가 저무는 강을 끼고 있는 산골 마을에 외로운 그 나그네가 집을 잃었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마광북방의 손재가당이라 북방으로 가지 말라, 손해볼 일이 생겨난다는 말씀입니다. 문장만속에 퇴금저곡이라 문장이 배에 가득하니 금을 쌓고 또 옥을 쌓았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마음은 적적하고 외로운데 재물은 그래도 구할 수가 있겠다니 좋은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그 북쪽으로 외출을 주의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삼월 성두의 화발농훈이라 하였습니다. 춘삼월 성곽에 꽃들이 만발하고 봄이 찾아왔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양양배구여 자리 잘해라. 이 말씀은 비둘기들이 쌍쌍으로 날아와 갔다 또 날아왔다 놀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운영풍호여 가종기류라 구름의 용인과 범이 각각 쫓아다닌다는 말씀이 되겠는데, 오늘은 남녀 이성 친구가 없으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도 만나고 이미 결혼을 하셨거나 있으신 분들은 더욱 좋은 관계가 유지가 되는 날이 되셔서 좋은 하루 보내시겠습니다. 다음은 호랑이 범띠 차례입니다. 입절양명이여 동금전전이라 이 말씀인즉슨 절개를 세우고 이름을 하리니 묶은 비단이 그 전전은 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제요구산에 만인항시라 재물이 언덕과 산과 같아 너나 누구 할 거 없이 만인이 우러러 본다는 그런 뜻입니다. 활학결실의 필요롱장이라 꽃이 떨어지고 열매가 맺어져 있는 집안에 누군가 생남을 할 수도 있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재물도 따르겠고 집안에 경사가 있는 그런 날이 되어 행복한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등락화영의 독생황혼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등잔불에 그림자가 떨어지니 홀로 황혼에 앉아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양무기공의 가신영으로 만약에 어디 가서 빌고 공을 들이는 일이 생기지 않으신다면 혹 처에게 근심이 있을 수도 있겠답니다. 재화위 형의 손재가리라. 재화가 화하여 형이 되니 손재가 있을 수가 있겠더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신수가 좋지 않고 손재수가 있을 수 있어 주의하시면서 하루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다음은 용띠를 알아보겠습니다. 춘화이발의 가기추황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봄꽃이 이미 피어있어 있는 가을의 열매를 기약하는 꽃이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즉 성공을 기다리는 기반이 마련되는 하루입니다. 공명사업의 쫑차성이라 공명도 있고 사업이 쫓아와 이룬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인유재발의 관록가망이라 사람이 천거함이 있어 관록을 바랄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라 누군가 그 추천해 주셔서 직장에서 승진이나 혹 리더가 될 수도 있는 그런 기회가 오겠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좋은 날 보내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일억완 호여 재수복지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녹을 후하게 받고 편안한 복을 기다린다는 그런 뜻입니다. 어동어서의 무왕불리라 동쪽이든 서쪽이든 가기만 한다면 이롭지 않은 곳이 없더라고 하니 어서 서둘러서 찾아다니며 덕을 보셔야 하겠습니다. 약여 실시여 반위유선이라 만약 때와 시기를 맞추지 못한다면 손해를 볼 수도 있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복과 덕이 가득한 그런 날이 되겠는데 시운을 혹 잘못 맞춰, 어, 시운을 잘 맞춰야 그것도 이루게 되겠다니 신경 쓰시면서 좋은 날이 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말띠 차례입니다. 채화동산이여 미제천풍이라 이 말씀은 꽃을 동산에서 키워내니 그 봄바람이 더욱 아름다워지겠더라는 말씀입니다. 난정정 여여 무소불통이라 자손들에서 그 영화가 있고 가도가 일어나겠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운수형통의 백사순성이라 운수가 상승하는 날이라 하는 일들이 여유롭게 이루어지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그 전체적으로 운수가 상승세이니 걱정 없는 하루를 잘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번엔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건너불제요 도달실실하였습니다. 이 뜻을 살펴보자면 당나귀가 다리를 쩔뚝거리다 보니 빨리 가야 하는데 시간 안에 도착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물극측변이요 사천중기라 모든 물건들이 결국 다 변하게 되어 있어 처음엔 천하여도 그 나중엔 귀하게 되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일모강산에 귀객실로라 해는 강산에 저무는데 돌아가는 길손이 길을 잃어버렸더라는 그런 뜻이죠. 오늘은 하는 일에 장애도 생길 수가 있고 답답한 날이 되겠다니 부디 힘 잃지 말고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양무과갑의 생자지경이라 만약 중요한 시험에 합격이 안 된다면 집안에 아이가 그 생겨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로주천이요 태평기관이라 단이슬도 단샘물도 가득해 태평함이 찾아왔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천문공개의 편답대성이라 내 앞에 일천 개의 문이 한꺼번에 열려있는데 전부 재물이 가득한 곳으로 이어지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시험운도 있겠고 심신도 편안한 날인데 제복까지 따라주겠다니 정말 기쁜 하루 보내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뇌문일성의 만인경도라 했습니다. 이 말씀인 즉선 대상병력 우레소리 한 번에 만인이, 그러니까 즉 여러 사람이 모두 놀라서 쳐다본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환심귀신의 불염안재라, 이 이야기는 마음으로 그 몸을 근심만이 안전을 생각하지 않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화화물실에 유형무형이라 꽃이 지고 열매가 없어 형상만 있고 그림자는 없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근심 걱정이 생기고 일들이 조금 지지부진한 그런 날이라 하루 잘 넘기셔야겠습니다.
다음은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무리경련이요 길사유객이라 이 이야기는 경솔한 이야기를 어디 가서 괜히 하지 말아야지 좋은 일에 해가 되지 않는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등난재백여 유명무실이라 이 말씀은 비록 재물을 얻었어도 사실 실체적으로는 그렇게 얻는 듯 또는 많은 듯할 정도라 별로라는 이야기입니다. 득실유시의 수분의 사이라 얻고 잃고 모든 게 다 그 때가 있는 법이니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분수를 잘 지키고 살아가는 게 더 중요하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대화할 때 조심하시고 평범한 하루를 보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수상박하니 뇌내 발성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물과 불이 서로 상극이라 우레소리가 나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굳이 서방의 수재기득이라 서쪽 방향에서 재물을 구하려 든다면 많이는 못 구하더라도 적당히 조금 구할 수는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약비신 업의 일시건으로 만일 새로 시작한 사업이 아니라면 한때 잠깐 힘든 것이니 조금 참고 견디신다면 좋은 날이 올 것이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부디 좋은 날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지금까지 시월 십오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주말이 다가왔습니다. 기온이 조금 올라서 여행 많이 떠나실 것 같은 생각입니다. 항상 어딜 가시나 건강 주의하시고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를 기원해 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